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구강건조증에 대한 내용인데요. 나이가 드시면서 입이 마르는 느낌이 드신다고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구강건조증이란 어떤 것이며 어떠한 원인이 있고 해결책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강 내에는 이제 침이 윤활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침 분비가 적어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원인에 의해서 입이 마른다고 느끼는 걸 이제 구강건조증이라고 하고요. 건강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에 1.5리터 정도의 침이 분비가 되는데, 이보다 이제 적게 분비될 때 보통 입이 마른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침 분비가 적어서 나타나는 구강건조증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침 분비가 적지 않게 정상적으로 이제 나오더라도 실제로 주관적으로 본인이 입이 마른다고 느껴진다면 이를 모두 구강건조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구강건조증이 나타났을 때 이제 환자분들이 느끼는 주관적인 증상에 대해 먼저 얘기를 해보면요. 우선 이제 입이 마르고 입이 화끈화끈한 증상이 먼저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미각이 조금 소실되기 때문에 맛을 잘 못 느끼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침 분비가 적어지게 되면 음식물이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음식물 씹는 게 조금 어렵고 음식물을 삼키는 게 조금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발음이 조금 어려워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과에서 나타나는 객관적 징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침 분비가 적어지게 되면 구강 내에 이제 세균이 활동하기가 쉽고, 그리고 이제 정화작용이 덜 되기 때문에 충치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이제 혐기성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기 때문에 치주질환도 발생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입이 마르게 되면 흔히 나타나는 구취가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혀가 갈라지는 이제 균열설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입이 마른 상태에서 이제 말을 많이 하게 되면 입술 끝에가 이제 찢어지거나 트는 현상이 발생하잖아요. 이게 이제 만성화되고 염증이 자주 발생하게 되는 구각구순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구강건조증이 발생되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노화에 따른 원인이 이제 주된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구강건조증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노화의 한 현상이라고 많이 얘기를 했는데, 건강한 노인들에게는 정상적인 타액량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노화가 이제 주된 원인은 아니라고 밝혀졌고, 최근에는 이제 노화에 따른 약물 복용이나 전신질환에 따른 것이 주된 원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뭐 고혈압도 발생되고 뭐 당뇨 같은 것도 발생되면서 약 복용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많은 약들을 복용하면서 그에 따른 부작용으로 이제 침분비가 저하되는 것이 가장 주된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화가 일어날수록 우리가 이제 몸이 아프거나 전신질환이 조금씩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서도 침분비가 저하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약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우리가 이제 구강건조증을 유발하는 약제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많이 먹는 식욕 억제제, 이런 것에 의해서도 구강건조증이 발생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항우울제 같은 정신과 약물도 구강건조증을 많이 유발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뇨제, 그리고 진정제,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많이 노화가 되면서 먹게 되는 고혈압제, 그리고 우리가 아플 때 먹게 되는 진통소염제 같은 것들도 구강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약들을 너무 장기간 복용했을 때 구강건조증이 발생하지 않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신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구강건조증이 발생을 하는데요. 우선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 전신적으로 이제 구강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장기간에 이제 설사를 하는 경우에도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구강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 빈혈의 경우, 영양 부족의 경우, 이런 경우에도 구강 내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호흡을 하는 경우 우리가 이제 비염이나 아니면 비강이 막혀서 어쩔 수 없이 구호흡을 많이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입안에 침이 건조되기 때문에 구강건조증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 원인으로는 이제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해서 만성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이제 40대 중년 여성에서 많이 나타나는 경우고, 이 질병에 걸리게 되면 눈물샘이나 침샘이 파괴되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입안이 마르고 눈물도 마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갑자기 내가 눈물이 마르거나 입안이 너무 마르는 느낌이 들었을 때 이 병에 걸린 건 아닌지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에 의해서도 구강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 구강건조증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커피 같은 것도 구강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흡연을 많이 하는 경우에도 구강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코올이나 흡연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해서 구강건조증이 생기지 않는지 한번 의심을 해보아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뭐 암 치료나 여러 가지 이제 치료를 받을 때 요즘에는 방사선 치료를 많이 받잖아요. 방사선 치료를 너무 장기간 받게 되면 방사선 치료로 인해서 이제 침샘이 파괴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를 받고 난 뒤에 구강건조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구강건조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우선 이제 아까 말했던 원인들을 일단 해결하는 게 첫 번째인데, 원인들 중 가장 주된 원인이 약물 복용과 전신질환이라고 했잖아요. 약물 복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약물 복용을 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불필요한 약물 같은 걸 우리가 장기간 복용을 한다면 이것들이 이제 구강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약물을 조금 이제 줄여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아까 말했던 뭐 전신적인 요인, 뭐 스트레스나 뭐 빈혈이나 영양 부족, 이런 것들을 조금 해결한다면 구강건조증도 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음식, 뭐 흡연이나 커피 이런 것들을 우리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물 대신에 커피를 마실 정도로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이런 것들이 구강건조증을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줄여주시면 해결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공타액제라고 해서 침 분비가 적게 나타나는 경우에 침을 대체해주는 인공타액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인공타액은 전해질과 보습제 등으로 이루어져서 타액 역할을 대신 해주게 되고요. 겔 타입도 있고 분무형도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입안이 건조할 때 이렇게 입안에 바르거나 뿌려주면 침이 마르지 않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인공타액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 분비가 뭔가 적게 나온다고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침 분비를 늘어나게 할 수 있는 껌을 씹거나 아니면 이제 뭐 레몬 같은 신 음식 같은 거를 섭취를 해주게 되면은 인위적으로 이제 침 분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땀도 많이 흘리고 물도 적게 마시면은 이제 구강건조증이 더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물을 섭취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가장 이제 중요하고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우리가 이제 평소에 입을 헹굴 일이 뭐 양치할 때 말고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제 구강건조증이 발생하는 분들은 이제 2차적인 질환으로 충치나 치주질환 같은 게 많이 호발을 하기 때문에 입안에 이제 건조된 환경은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부엌에 갈 때나 아니면 화장실에 갈 때나 의도적으로 우리가 이제 입안을 헹구는 이제 행동을 해주게 되면은 입안이 마르는 부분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입을 헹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입을 여러 번 헹굼으로써 이제 구강건조증의 상당 부분 이제 불편함이나 아니면 2차적인 부작용 같은 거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간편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 항상 이제 평소에도 입안을 헹구는 그런 습관을 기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날씨도 덥고 입이 마르는 분들이 많고 이제 마스크도 많이 쓰게 되면서 물 마실 일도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입이 조금 마른다고 이제 별거 아니라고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입이 마르는 원인에 이제 내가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이 마르면서 나타나는 2차적인 부작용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발생하기 전에 해결 방법을 찾으셔서 구강건조증을 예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